안녕하십니까, 이우근의 주식사냥입니다. 자, 오늘 11월 2일이죠. 11월이 또 밝아왔습니다. 이제 10월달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공략주들 리포트 해드리고 이제 11월 달에 어떤 종목군들을 바라봐야 될지 오늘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11월에는 시장이 큰 변화, 변곡점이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변곡점이라 하면 이제 그동안 주도주였던 이제 반도체, 그 다음에 이제 조방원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주춤해질 수 있고, 그 수급의 일부가 이제 반도체에서 바이오 쪽으로 옮겨갈 수 있다. 그 다음에 플랫폼 쪽으로 옮겨갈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에 더해서 어떤 종목군들을 여러분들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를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0월 달에 추천드렸던 종목군들 어땠을까요? 제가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나쁘지 않았어요. 이제 뭐 한미반도체, 하이젠 RNM 또 좋은 모습 보여줬고, 특히 이 로보티즈는 제가 뭐 고점에서 말씀드렸지만 또다시 또 수익률이 올라와서 무려 50% 가까운 수익률을 냈죠. 로봇 관련주 삼현 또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툴젠도 괜찮은 모습. 초반에 좋았죠. 보로노이는 이제 비소세포 폐암 쪽에서 임상 데이터 좋은 결과 나와서 결국 급등했고 신고가 랠리 가고 있고, 한올 바이오파마는 진짜 속을 많이 썩였는데 어제 이제 그 이뮤노반트 피인수설 때문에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한올 바이오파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PSK홀딩스, 네오셈, 그다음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 이건 이제 바이오 소부장이라고 불릴 수 있죠. HG 한국조선해양, 뭐 YC, 리노공업, GST 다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티움바이오도 좋은 모습, 뷰노, 삼성 SDS, 인벤티지랩도 급등했고요. 한화시스템도 31일 날 급등했죠. 동성화인텍이 거래 정지를 당했는데 제 생각에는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재무제표상을 오히려 자기네들이 불리한 거를 감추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거기 있던 이 손실에 누락된 거를 다시 한번 검증한다는 것으로 확인되기 때문에 동성화인텍은 뭐 거래 정지 당했지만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APR 또 신고가 가고 있고, 나머지는 조금 이제 처져 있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니테스트가 마지막에 좀 급등했긴 했는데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수익률 자체는 일단 그래도 상위 포지션에 있는 종목군들이 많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11월 종목군들도 말씀을 바로 드리도록 할게요. 11월 종목군들은 제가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ETF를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ETF 중에서 KOACT 바이오 헬스케어 액티브. 그래서 이 KOACT 바이오 헬스케어 액티브를 말씀드린 이유는 뭘까요? 바로 11월에는 뭐가 강하다? 바이오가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가 강하기 때문에 전반적인 바이오 종목군들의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겠고, 그런 종목군들을 담아 있는 이 KOACT 바이오 헬스케어 액티브가 조금 더 강한 모습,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기 때문에 KOACT 바이오 헬스케어 액티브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한미약품 비만치료제, 에이비엘바이오, BBB 셔틀, 또 담도암 그 임상 데이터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또 기술 수출에 대한 부분이 예상되고, 그 다음에 올릭스도 뭐 비만 치료제 쪽, 탈모 치료제 연관돼 있죠. 올릭스도 좀 자리적으로 좋긴 해요. 근데 올릭스 같은 경우는 제가 혹시라도 주가의 이 변동성 체크해보고 문제가 생기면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바이오팜, 프로티나는 이제 AI 이제 유전자 분석 관련된 기업이죠. 프로티나도 주가가 많이 올랐긴 했는데 조정 시 매수가 좀 가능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큐리언트도 이제 ADC 쪽에 좀 지금 데이터를 계속 발굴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비임상, 1상까지도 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큐리언트도 좀 주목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루닛도 AI 의료죠. 루닛도 이제 좀 turnaround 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루닛도 잘 보자. 한올바이오파마는 다시 한번 제가 가져왔는데, 한올바이오파마는 일단은 여러분들 좀 급 장땅봉이 나왔어요. 장땅봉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제가 추가적인 어떤 이 피드백이 좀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일단 지켜보시라. 일단 요거는 당장 매수하지는 마시고 일단 지켜보고 제가 다시 한번 또 언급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올바이오파마도 이제 내년까지 봤을 때는 그동안 좀 억눌러 왔던 주가가 이젠 좀 부양될 수 있는 모멘텀들이 좀 생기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또 가져왔어요. 또 이 밖에도 사실 많은 기업들이 있어요. 뭐 리가켐바이오도 있고, 또 뭐 에이프릴, GI 이노베이션, 또 뭐 대형주 유한양행 다 지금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바이오 관련주는 여러분들이 꼭 포트에 하나씩은 꼭 편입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11월엔 특히나요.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볼 거는 이제 전력 인프라, 전력 전선 관련주예요. 그래서 가온전선이 10월 말에 급등했는데 전력 인프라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전선 쪽, 이제 인프라 쪽으로 이제 확충될 수 있습니다. 가온전선, 대한전선, 대원전선 요 세 개는 무조건 여러분들 하나는 가지고 있으면 11월 이후에 수익이 날 수 있다. 대신에 이제 가온전선도 대원전선도 많이 올라갔던 부분들인데 조정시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가온전선.
산일전기도 여전히 좀 상승 이 사이클이 유지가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산일전기도 다시 한번 가지고 왔고요. 그다음에 반도체 쪽에서는 뭐 SP시스템즈, 유니퀘스트. 근데 유니퀘스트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자율주행하고 연관이 되기 때문에 뒤에 또 나오긴 하지만 이제 11월에는 자율주행도 잘 봐야 된다. 왜냐면은 미국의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이라는 것 자체도 여러분들 돈을 벌어주는 사업은 아니에요. 근데 돈을 벌어주지 않지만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고 금리 인하가 되면 이런 자율주행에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늘어나겠죠. 또 싼 금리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수혜가 될 수 있어요. 또 M&A가 확실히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뒤에도 나오지만 잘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삼성 SDS 요 종목군도 AI와 연관돼 있기도 하잖아요. 삼성 SDS 잘 보셔야 된다. 현대모비스는 뭐 지배구조 개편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로봇도 얘가 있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관련주도 엮여 있고 또 관세에 대한 부분도 있죠. 관세가 결국 15%로 지금 확정되는 상황이다 하기 때문에 이 현대모비스도 결국 upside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로봇 관련주는 여전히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주목해 볼만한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얘랑 똑같아요. 장대양봉이 나가긴 했는데 이 장대양봉이 신뢰할 수 있는 장대양봉인지 좀 봐야 돼요. 그래서 매체도 봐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제가 빼놨지만 레인보우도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SK 연관돼 있는 유일로보틱스도 주목해 볼 만하고요. 그 다음에 SPG도 주목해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전력 인프라 쪽에서도 LS 머티리얼즈, 요것도 이제 뭐 전기차 쪽도 연관돼 있지만 이 전력 인프라하고도 연관돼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굉장히 좋다. 그 다음에 조선 관련주에서는 인프라 쪽에서 조선 그 전력 인프라 쪽 LS 마린 솔루션 요것도 한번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 한국항공우주는 제가 이제 10월 달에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또 언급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주 항공에 대한 모멘텀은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주목해 봐야 되고, 여와 연관성 있게 또 6G 관련주도 꼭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6G는 제가 또 영상은 또 준비를 할 테니까 이 6G는 잘 봐야 돼요. 왜냐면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엔비디아도 지금 6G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엔비디아가 이제 젠슨 황이 방문했을 때 6G 관련 칩, AI 뭐 랜이라고 한다든지 이런 투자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한다라고 언급을 했었고, 실제로 이제 엔비디아가 또 그 노키아의 또 지분을 또 인수하는 모습들, 이것도 사실은 이 통신망에 대한 부분들, 통신망뿐만 아니라 이 6G 관련된 이 칩에 대한 부분도 이제 개발하겠다는 모멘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6G는 올해보다도 내년에 봐야 되고, 내년에는 이제 6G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pre 6G라 해서 6G를 먼저 좀 준비하는 과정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28년에서 30년에 상용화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6G의 모멘텀은 내년부터 본격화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6G, 이 통신망 관련주, 통신 장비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지금은 아직 실적이 당연히 나오진 않는 거니까 테마성으로 볼 수 있겠지만, 요거부터 미리 좀 준비를 해놔야 여러분들 내년에 좀 더 우상향할 수 있는 이런 모멘텀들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장기적으로 내가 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6G도 저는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뭐 미국에도 여러 가지 뭐 AT&T 이런 기업들도 있긴 하고, 또 퀄컴 또 있긴 하겠지만, 이런 우리나라 기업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차전지는 요거 하나만 들고 왔어요. 왜? 요거 왜 들고 왔을까요? 전 고체 배터리 상용화. 삼성 SDI와 뭐 BMW의 어떤 이 전고체 배터리 이 실증화 작업들, 이런 것들이 결론적으로는 아직까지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은 모멘텀이 남아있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는 계속적으로 좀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이제 넥스틴, 테크윙, DI 반도체 쪽에서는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종목군들이긴 하지만 이 종목군들을 또 꾸준하게 볼 필요 있다. 네오셈 같은 경우는 이제 CXL이라고 하는 삼성전자의 차세대 반도체 쪽에 대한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오셈 들고 왔고, 우리 기술은 원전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장이죠. 얘는 이제 부대장격인데, 제 생각에는 이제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우리 기술은 버텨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원전에 대한 SMR 부분도 있지만 원전 이제 그 해체에 대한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기술은 여전히 좀 주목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SOS랩, 현대 오토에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율주행 관련주거든요. 요거는 이제 자율주행은 이제 앞으로 좀 챙겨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현대 오토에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도 장땅봉이 나왔어요. 26% 상승했거든요. 요것도 좀 움직임을 좀 봐야 돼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래서 최소 하루 이틀은 좀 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제가 들고 왔지만, 제가 11월 이제 내일부터 장이 열리니까 좀 보고서 이제 뺄지 좀 고민을 해볼게요. 하지만 자율주행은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는 반도체가 꺾이면 이제 지주사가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SK, 또 LG, 한국금융지주 이런 지주사 홀딩스 잘 보자. 그 다음에 한중 정상회담이 잘 마무리됐어요. 그래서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은 이런 하이브, 또 넥슨게임즈 이런 플랫폼, 엔터, 게임 이쪽 잘 봐야 되고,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NAVER 이런 것들도 좀 계속적으로 컨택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지금 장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또 내일부터 또 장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또 내일 그리고 모레 좀 장을 보면서 제가 또 추가 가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빠르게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코액트 바이오헬스케어. 코액트 바이오헬스케어 액티브 자체가 굉장히 흐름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전고점 try를 앞두고 있는데 이제 조금 더 우상향할 수 있는 모멘텀이 강하다라고 생각해요. 제 생각에는 이제 여기 이 양봉이 세력의 매집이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인 랠리가 저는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한미약품. 그러니까 바이오헬스케어 액티브가 사실은 뭐 여러 증권사들이 아까 제가 얘기로 코액트는 삼성증권에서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거 말고 뭐 코덱스 그 바이오헬스케어도 있거든요. 코덱스에서 굉장히 많은 이제 그 ETF를 내놨잖아요. 근데 코엑스 뭐 바이오 요것도 뭐 괜찮아요. 이것도 요거는 이미 신고가를 가고 있는 모습인데 코액트 바이오헬스케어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한미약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종목군으로 투자하신다고 하면은 종목을 보시면 되고, 내가 바이오가 나쁘지 않다라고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안정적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ETF 쪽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미약품. 한미약품은 사실은 여러 가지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한미약품이 한때 화려한 이 주가 상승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주가가 그때 이제 그런 이 당시 이제 항암제 개발이 결국 임상 자체가 이제 안 되면 중단이 되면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었는데, 끼를 보여주면 엄청난 시세를 내주는 게 한미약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미약품이 이번에 또 끼를 보여준다고 했을 때는 저는 큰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왜냐면 일단 임상 3상 자체가 긍정적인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것이 이제 국내외에까지 이제 인정을 받는다고 하면 비만 치료제의 새로운 어떤 이 게임 체인저로서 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뭐 항암제보다 훨씬 더 높은 이 퍼포먼스를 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미약품도 계속적인 이 매수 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에이빌바이오.
AB바이오는 BBB, 담도암, 그 다음에 여러가지 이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쪽을 좀 계속 조금 주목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중항체 ADC까지 지금 이제 진출하려고 이제 자회사에 투자, 그 다음에 뭐 지분 확보하는 모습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멘텀이 있다. 뭐 리가켐 바이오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작은 기업에서는 오름 테라퓨틱도 저는 괜찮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릭스, 그 다음에 뭐 여전히 인벤티지랩은 저는 홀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인벤티지랩 제가 10월달에 말씀드리고 나서 막 엄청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저도 많이 속상했는데 인벤티지랩이 어쨌든 지금 새로운 어떤 이 제형 기술을 또 이번에 오픈을 했잖아요. 바이오 플루미딕이라고 하는 새로운 어떤 제형 기술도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만 치료제에 있어서 또는 항암제에 있어서 여러 가지 새로운 제형에 대한 기술을 이제 애로 할 수 있는 부분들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 잘 봐야 되겠고, 올릭스, 뭐 D&D 파마테가 많이 올랐으니까요. 올릭스도 한번 주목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뭐 프로티나, 유전자 분석을 통한 어떤 이 치료법을 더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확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진 회사죠. 아직은 뭐 실적에 대한 부분은 없습니다만 이제 AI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커지기 때문에 이런 AI 의료 쪽, AI 유전자와 기술 이런 쪽도 확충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뭐 큐리언트 ADC 쪽이기도 하고 이제 성과가 드디어 나오고 있는 기업이기도 해요. 근데 이제 다만 제가 걸리는 거는 이 장대양 음봉이 좀 걸리긴 해요. 그래서 이 장대 양봉을 뚫고 올라가 줄 수도 있겠지만 한 번에 이게 또 꺾었다 갈 수 있거든요. 근데 꺾었다 갔을 때는 이 흐름을 좀 봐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이 고점이 낮아지면서 꺾어지면 또 하락에 대한 부분이 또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은 일단은 이 장대 음봉의 중간값까지는 보고 우리가 그 또 대응할 필요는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루닛, 그 다음에 뭐 뷰노 이런 기업들도 이제 봐야 돼요. 루닛 같은 경우는 이제 turnaround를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부터는 저는 모아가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날씨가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루닛의 주가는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한올바이오파마도 제가 10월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안 올라갔다가 마지막 날에 폭등을 했어요. 한올바이오파마는 이제 그 자가면역 치료제, 희귀질환 치료제 개발을 하고 있고, 이뮤노반트에 이제 기술 수출을 했고, 요거에 대한 이제 모멘텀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게 일회성 모멘텀인지는 좀 주목해 봐야 될 거는 이제 내일 모레 글피 주가의 흐름이겠죠. 주가가 견조하게 소폭 조정을 받거나 아니면 위에서 논다고 하면 이제 요거는 앞으로 좀 더 모멘텀이 있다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 요건 좀 이 모멘텀, 요 주가의 3일치의 이제 향후 3일치의 데이터를 보고서 조금 더 대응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뺄지 더 홀딩을 할지요. 어쨌든 저는 장기적으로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력 인프라는 가온전선, 또 대원전선, 대한전선, 가온전선 신고가, 대원전선도 신고가를 준비하고 있고, 대한전선도 드디어 2만원 돌파. 조정시 여전히 괜찮다. 그 다음에 산일전기, 요것도 5일선 살짝 깨지면 조정 받았을 때 매수도 괜찮다. 그 다음에 LS 마린솔루션, 요것도 마찬가지 전력 인프라 쪽이기 때문에 좋다. 그 다음에 LS 머티리얼즈, 요것도 관심 있게 보자. LS 머티리얼즈군요. 죄송합니다. 머티리얼즈, LS 머티리얼즈, 요것도 이제 장기평 돌파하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조금 더 우상향할 수 있는 랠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도체 로봇 쪽에 SP 시스템즈, 그 다음에 유일 로보틱스도 주목해 볼만합니다. 그 다음에 SPG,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 로봇이기도 하지만 자동차 쪽이기도 하죠. 요것도 대형주 쪽에서는 좀 홀딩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삼성 SDS, 삼성 SDS도 진짜 좀 힘들게 하고 있지만 지금 양봉, 음봉, 양봉, 그래서 요거를 좀 감싸 안았기 때문에 살짝 조정 나온다고 했을 때는 여전히 홀딩하며 끌고 갔을 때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뭐 유니퀘스트, 자율주행 쪽 모멘텀이 있는 유니퀘스트, 그 다음에 현대 오토에버, 자율주행 쪽에 다 장대양봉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SOS랩 요것도 주목을 해보자. 그 다음에 6G 솔리드도 장대양봉 나오고 지금 음봉 맞았는데 제 생각에는 다시 한번 또 반등이 좀 분위기가 나올 거라 봅니다. 근데 반등 나왔을 때 어떻게 움직일지, 여기서 좀 살짝 조정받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반등 나왔다가 또 쳐질 수 있거든요. 요거는 좀 대응을 그때그때 해보자고요. 그 다음에 RF HIC, 요게 제일 주가적 흐름은 되게 좋아요. 요 기업을 좀 더 컨택하는 게 괜찮긴 하고요. 그 다음에 대한광통신 요것도 주목해 볼만 합니다. 대한광통신 요것도 조정시 매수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고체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요거는 단기적으로 시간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 모아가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다음 넥스틴, 테크윙, DI 이런 반도체 쪽이죠. 이런 종목군들은 사실 이제 대응을 잘 해줘야 돼요. 반도체가 좀 쉬어간다고 하면 요 반도체 소부장들도 좀 쉬어갈 수가 있어요. 횡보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내일 모레 데이터 좀 보고 또 결정을 해보자고요. 그다음 네오셈, 대신 네오셈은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새로운 어떤 이 CXL이라고 하는 새로운 어떤 이 반도체에 대한 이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얘는 오히려 조금 더 강하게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오셈은 저는 좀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우리기술도 이제 원전 쪽인데 얘 같은 경우도 5일선이 살짝 깨졌는데 5일선과 11선 사이가 이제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가 지지해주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현대오토에버, SK 지주사, SK, LG, 한국금융지주, 그 다음에 이제 하이브, 그 다음에 넥슨게임즈, 요 종목군들을 좀 주목해 보자, 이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뭐 결론은 뭐냐면 정리해 드릴게요. 결론은 뭐냐면 바이오, 그 다음에 플랫폼, 그 다음에 게임, 그 다음에 엔터. 근데 게임하고 엔터, 특히 게임은 여러분들이 뭐 당장 오르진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갑작스러운 이제 시세가 나올 수 있어요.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그 다음에 지주사, 그 다음에 로봇, 그 다음에 6G, 그 다음에 전력 전선 인프라, 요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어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